결혼식 당일 약혼이 취소된 여성. 신랑은 사실 그녀의 가장 친한 친구 허징을 낳고 싶었습니다. 분노에 가득 찬 추란은 결혼식장에서 소란을 피웠다. 이 갑작스럽고 예상치 못한 움직임. 추란은 단숨에 관객들의 주목을 받았다. 현장의 기세를 살려 눈앞에 신혼부부에게 영혼 고문을 가한다. 내가 항상 당신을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칼로 내 사랑을 훔칠 줄은 몰랐어. 그리고 당신, 링윤, 당신이 이렇게 경솔하고 까다로운 사람일 줄은 몰랐어요. 내가 당신을 잘못 판단했어요. 그래서 내 것이어야 할 이 결혼식에서 나는 당신이 결코 행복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절망에 빠진 추란은 과감하게 검을 뽑았다. 인생을 마감하며 사랑을 표현하고 싶다. 모두가 알고 있듯이 린유는 추란을 보호하기 위해 이 모든 일을 했습니다. 허징의 양아버지와 신의 선물 덕분에 회사의 지분을 확보하기 위해 입양한 딸인 허징, 희징에게 그녀를 체스말로 사용하도록 강요하다. 린 유 옆에 위치, 린 엑스웨이의 모든 행방을 파악하기 위해 의외로 허징이 한 번 부상을 입었다. 린 엑스웨이는 부상에 대한 약을 필사적으로 찾았습니다. 세상의 모든 독을 치료할 수 있는 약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바로 키안 가족입니다. 너무나 귀한 약이니까 키안 가족이 감히 꺼내지 못할까 두렵습니다. 이건 나한테 먼저 맡겼죠. 약재는 꼭 가져오겠습니다. 처방전을 받기 위해서는 린 유는 전처에게 경의를 표하기 위해 계속 찾아옵니다. 내 전 어머니는 린 유가 자신에게 뭔가를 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린 엑스웨이를 모욕할 기회를 포착하세요. 린 엑스웨이를 발로 짓밟는 것입니다. 먼저 나를 위해 세 개의 작은 창고를 지으십시오. 알고 보니 그의 결혼식에서 유명 배우의 전 어머니에게 일시금 100만 위안이 선물됐다. 아내를 얻기 위해 전 재산을 다 쓴 남자. 무릎을 꿇고 돈과 이익과 친절한 말을 구걸하십시오. 의외로 뺨을 맞았어. 돈 있으면 결혼해라. 돈 없으면 나가라. 당신이 나를 낳을 수 있어서 행운이에요. 소변을 보지 않으면 어떤 덕을 보여줄 것인가? 너 때문에 빚을 졌어. 100만 달러 더 줄 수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키안 라일리는 자신의 지위를 향상시키기 위해 청년을 꾸짖으면서 그리고 많은 손님들 앞에서 여전히 순수하고 순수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몸, 내가 결혼한 부자는 5km를 이동할 수 있다. 오늘도 난 아직 처녀야. 의외로 뺨 때리기 너무 빨리 왔네. 하늘 화면에는 그의 거칠고 거침없는 5가지 방식이 담겨있다. 관객 전체를 난리나게 만들었습니다. 그 소년은 마침내 화를 냈다. 더 이상 결혼하고 싶지 않아요. 뻔뻔한 잠재력에 분노하고 좌절함. 당신은 누구를 돌보고 있나요? 가난한 사람도 결혼할 자격이 있다. 너는 내 자손을 끊기에 합당하다. 무력한 링유는 아무리 큰 대가를 치르더라도 무릎을 꿇고 간청했습니다. 온 가족이 나에게 약초를 기꺼이 주기만 하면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러나 키안 지아는 린 유만을 씨로 여겼습니다. 일일로의 물건. 린 유는 마침내 화를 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당신을 위해 체면을 구울 필요가 없습니다. 이 약을 잡아라. 응, 그냥 잡아. 당신은 나에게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빨리 약초를 꺼내세요. 그렇지 않으면 당신이 좋아 보였으면 좋겠어. 나 지금 당장 허브를 좀 드릴게요. 이 움직임으로 희징은 린 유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난 이미 당신을 좋아해요. 그리고 린 엑스웨이에게 히 티안치위 모든 계획을 말했습니다. 방금 나의 양아버지이자 신의 선물, 그 사람은 이미 문 앞에 와 있어요. 린 유는 즉시 상황을 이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오프닝 장면이에요. 히징의 양아버지인 히 티안치는 항상 이해하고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린 엑스웨이 어머니의 권위, 린 유에게 회장직을 양보하는 척. 나는 생각했다. 회사에 새로 입사한 린 유는 임시직으로만 근무하고 있다. 의외로 린 우기는 침착함을 유지했다. 회사가 더 잘 운영되도록 하세요. 뿌리 깊은 히 티안치 치즈에 닿아 있습니다. 린 유를 몰아내기 위해 히 티안치는 회사 주주들과 비밀리에 협력하여 의도적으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린 유를 쓰러뜨리기 위해 히 티안치 도출안을 사용했습니다. 이 계획에는 귀여운 사람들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약속할 수 있어요. 항상 그렇지 않은 경우 부상을 신고할 수 있습니다. 니만. 5억. 추란은 분노에 깜짝 놀랐다. 린이의 단호한 합의에 보복하기 위해 나는 당신에게 들어가서 뭔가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링유의 인감, 모든 것이 오류가 없다고 생각한 히 티안치, 회사 이사님들의 권유로 영광스럽게 돌아왔습니다. 새로운 어린이 감독 호 티안치를 환영합니다. 실업가, 리우유, 통쉬 자리를 빨리 포기하는 것이 어때요? 아동관리 책임자의 직위가 변경되었습니다. 나는 방법을 모른다. 전 보안그룹 최대 주주. 이 지분을 허징에게 양도한 것은 바로 나였다. 응, 허징은 내 딸이야. 그녀는 나에게 선물을 주었다. 아니요, 최대 주주라도 아직도 아동부 장관직을 맡고 있어요. 아니, 이미 저에게 회장직을 주셨는데요. 잘 보세요. 여기 당신의 우표가 있습니다. 하하, 오랫동안 계획을 세우셨던 것 같네요. 이건 정말 행운이네요. 알았어, 정말 할 말이 없어. 동급생. 누군가 온다. 안녕 링위. 당신이 내 사위가 되어주어서 나는 당신에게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그냥 여기서 나가세요. 그렇지 않으면 마지막 존엄성조차 잃게 될 것입니다. 너도 내가 내 사위인 줄 알지? 히징에게 그녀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1000일 동안 군대를 일으켜 잠시 동안 사용하라. 내가 그를 입양했을 때 언젠가 그가 나를 도와주길 바랄 뿐이야. 지금 봐. 역시 다 쓰인다. 당신은 주님을 알고 좋게 끝나지 않을 거야. 얘야, 뭘 보고 있는 거야? 길은 좁다. 링윤, 오늘 내가 널 어떻게 죽이는지 좀 봐. 야, 이거 강황 얼굴 아니냐? 왜 당신은 가지고 놀기에 충분했습니까? 이혼했다고 들었어. 여자가 그를 뒷받침해주는 게 정말 위대하지 않았나요? 칸니, 팔러 나가셨나요? 왜 여기저기서 다른 남자들과 어울리나요? 가세요. 별로 더럽진 않아요. 지금 감히 나한테 그런 말을 하는 게 어때? 당신은 당신의 삶을 원하지 않습니다. 친애하는 내 부상을 보고하도록 도와주세요. 너. 나는 당신이 나에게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너한테 말해줄게. 오늘은 살아서 이 클럽에서 나갈 수 없어. 린 우를 좋아하는 여자는 없다고 누가 말했나요? 예. 보안그룹 부장입니다. 남편. 요즘 왜 자꾸 남자한테 좆되는 거야? 남편, 이혼하지 않았나요? 우리 이혼한다고 누가 말했어? 우리는 매우 사랑에 빠졌습니다. 린 유, 당신에게는 몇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 조수님, 입맛이 너무 안 좋으세요. 왜 나를 따르지 않습니까? 난 이것보다 훨씬 더 흥미로워. 당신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감히 나를 건드리다니. 나한그룹, 당신은 나에 대해 들어봤을 것입니다. 아버지, 당신은 나를 가장 잘 알아야 합니다. 당신이 알고 있다면 당신이 할 수 있는지 보장할 수 없습니다. 내일은 얼마나 조용할까요? 지위를 가진 사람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정말 무슨 생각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이런 종류의 쓰레기와 사랑에 빠지면 말할 때 존경심을 나타내십시오. 린 엑스웨이는 내 남편이에요. 아, 그런데 방금 내 남편을 때렸죠? 응, 어때? 200. 남편을 대신하여 당신에게 돌려주는 사람은 바로 나입니다. 오늘은 널 보내줄게. 두고 봐. 나에게 중요한 이야기가 있나요? 링 유 관련. 말해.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샵 50억, 파마에도 똑똑하시군요. 돈만 원하는 거 아냐? 비밀번호 없이 5억이 들어있어요. 당신의 딸, 허징은 리니와 정말 사랑에 빠진 것 같아요. 뭐라고 하셨나요? 아, 내가 말한 거. 그 사람이 이혼을 원하지 않는 것도 당연하지. 그 사람이 정말 그랬다는 게 밝혀졌어. 아마 내 계획을 짐작했을 거야. 하지만 허징이 정말로 당신을 배신한다면, 그러면 당신의 계획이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 행운을 빌어요. 그렇긴 한데, 평판이 무슨 소용이 있나요? 당신은 죽어야 한다. 선생님, 다른 데서 얘기하세요. 결혼하고 싶다. 허징한테만 고백할 수 있어. 아, 그런데 약속은 안 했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당신이에요. 누군가 나에게 무술을 배우길 원한다. 한 회장을 직위에서 해임. 근데 누군지 모르겠어. 허징이 깨어날 때까지. 허징이 나한테 고백한 후 그는 나와 신이 주신 사람 잉신이라고 말했습니다. 히티안치위 고귀한 감정을 듣는 것은 모두 내 잘못입니다. 네 개는 사무실에서 가져왔습니다. 물결표로 이어지다. 이제는 보안그룹의 회장도 될 수 없습니다. 바보처럼 굴지 마세요. 게다가 내가 보안의 꼬마 족장이 될 수 없다고 누가 말했습니까? 다른 백업 계획이 있나요? 여우의 꼬리는 결국 숨겨져 있다. 더 말해도 소용없어. 너희 둘은 오늘 죽어야 해. 아빠, 나도 죽이고 싶어요. 넌 그냥 내 입양딸이야. 게다가 당신은 입양된 딸로서도 쓸모가 없습니다. 내 뒤에서 우리 아이들의 관계를 시작해보자. 아직 너무 어려. 빌린 칼로 사람을 죽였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넌 너무 많은 사람들을 화나게 했어. 나한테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만해. 그들을 따라가. 너희들은 모두 귀머거리야. 서둘러라. 노력을 낭비하지 마세요. 다 내가 산 거야. 신이 주신 것. 내가 정말 비를 배신했다고 생각하면 안 되겠죠? 너, 왜 나에 대한 음모를 꾸미는 거야? 그래, 난 이미 내 늑대 여자를 꿰뚫어 봤어. 그래서 난 이렇게 행동하자고 너랑 약속했어. 감히 날 만지지 마. 동물동포라면 혼돈스러울 듯. 나는 이사회 의장이자 국한그룹의 대주주입니다. 사실 저는 허징에게 주식을 전혀 양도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보는 것, 허징이 의조한 가짜 문서일 뿐이에요. 그럼 의장님께서 받으신 인감은 가짜입니다. 넌 끝났어. 아, 린견, 혼란스러워, 혼란스러워. 허징, 부탁해도 될까요? 링윤씨, 저를 보내주세요. 허 티안치, 남은 여생을 감옥에서 보낼 수도 있습니다. 나는 떠날 필요, 나를 잘 안아줄 수 있나요? 오 예. 아. 왜 울고 있어요? 이것은 당신의 행복이 아닙니다. 나는 너를 다른 사람들에게 넘겨주었다. 지리앙 위 눈물은 어떻게 되었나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떠나는 걸 견딜 수 없어. 앞으로도 하루는 아직 길다. 못 볼 정도는 아닌데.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당신은 나보다 나을 것이 없을 것입니다. 귀염둥이들은 언제나 좋은 친구예요.